방풍도 이렇게 풍성하게 바람에 한들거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새소리가 너무, 저번에 새소리가 어디 외출 갔는지 조용하더니만 오늘은 완전히 새가 난리 났네요. 오늘 뭐 잔치날인가요? 아, 방풍, 방풍도 참 예쁘다. 이거는, 이 나무 이름은 산사자라 그래요. 그 외국에서 이걸 호돈베리라 그러거든요. 아, 그런데 지금 여기에 이제 나중에 열매가 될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약효가 굉장히 좋은데 이제 소화 안 되고 잘 체하시는 분 있죠. 이 이제 열매를 맺으면 이 열매를 호돈베리를 호, 호돈, 호손베리 뭐 호돈베리라 그래서 그 외국에서 가루로, 미국 같은 데서 가루로 해서 건강식품으로 팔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제가 이거 열매 났을 때 따서 갈아서 보니 그거하고 똑같아요. 생긴 것도 똑같고 맛도 똑같고. 아, 그런데 이게 그 체한데 그렇게 좋고 그렇대요. 또 사과 모양처럼 그렇게 나요. 사과, 똑 사과처럼 생겼어요, 열매가. 근데 이것도 나 꽃 피면 꽃이 또 그래 하얀 꽃이 예쁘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이것도 열매가 약을 안 치니까 열매를 맺기는 맺는데 안에는 좀 썩은 것처럼 새카맣고 이래서 따다듬어 갖고 한다고 좀 고생스럽긴 한데, 또 면역을 기르면 안 썩고 또 잘 크겠지요. 이 퇴비만 이렇게 퇴비만 주고요. 약은 한 번도 안 쳤어요. 아, 이래 잘 자라요. 이게 산사자, 산사자라는 좀 귀한 나무예요. 아, 새소리가 너무 좋다. 아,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니까 잘 크네요. 이거는 자두예요. 자두. 자두예요. 이것도 자두고요. 저는 약 안 쳐도 되는 거를 심는 게 좋, 심는 게 좋다 그래서 약 안 쳐도 되는 것으로 뭐 자두, 살구 뭐 그런 게 좋다 하기는 하는데, 사실은 살구도 약 안 치면 제대로 따먹기가 힘들고요. 아, 더덕도 제가 옛날에 좀 심었는데 제대로 살리지도 못하고 한 그루 그래도 나가 있네요. 이게 나무 같은 게 이렇게 대주더라고요. 이렇게 타고 올라가라고. 제가 일일이 신경 다 못 쓰니까 <laughs> 하나 외롭게 이렇게 나가 있네요. 저번에 제가 이렇게 풀을 좀 앉아서 소신하게 풀을 좀 뽑아 줬더니만 이제 조금 야채가 힘을 얻었는지 잡초를 좀 제거해 주니까 이렇게 야채가 잘 나와, 나 있네요. 이게 이제 이게 미국 민들레라는 겁니다. 쌈 싸 먹어도 되고요. 녹즙해도 돼요. 저는 이런 풀이 좋더라고요. 이런 야채가 그렇게 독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먹, 신경 안 쓰고 먹을 수 있는 거. 좀 이렇게 부근에 잡초를 좀 더 잘 제거를 해줘야 이게 이제 더 많이 불어나는데, 이 채소의 장점이 뭐냐 하면 이거 미국 민들레라는 것도 생장력이 강하고요. 해마다 제가 심는 게 아니고 그냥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내년에 또 나요. <laughs> 그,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거를 어 제가 자꾸 이게 번지게 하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아, 오늘은 꼭 일주일 만에 왔어요. 제가 자주 못 오고 오늘 일주일 만에 와서 어, 두릅 좀 채취하려고 왔는데 이제 어, 사월 말 다 돼가니까 두릅이 이제 급하게 막 피네요. 벌써 많이 피어버렸어요. 좀 셀 것 같아요. 오늘 안 채취 안 하면 다음, 만약에 제가 오늘 안 왔다면 다음 주는 이거 먹지도 못하고 너무 완전히 피어가지고 이런 것도 쎄, 이런 거 세니까 요것만, 요 안에 건 부드러운 것만 채취하고 해야 되겠네요. 아, 사월달에 막 그냥 여기 살면서 그냥 뜯고 안 하면은 시간 맞춰서 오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석류나무가 이건 안 죽었네. 이건 삭이 났네요. 저번에 죽은 것 같더니만. 이것도 삭 났고 세 그루인데 이것도 이제 싹을 틔우고 한 그루가 지금 이게 이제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제 좀 시원찮네. 이게 아무래도 이게 죽은 건가? 이게 막 알 수가 없어요. 뿌리만 안 죽으면 또 살아나거든요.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옛날에 매실나무도 죽은 것 같이 완전히 시커멓더니만 다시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가만 놔둬 봅니다. 이제 풀만 좀 제거해주고 예초해주고 놔둬 봐야겠어요. 아, 참나물이 이게 참 예쁘다. 참나물이 참 잘 크네요. 참나물은 또 베고 나면 또 크고 베고 나면 또 크고 그래서 이게 참 재밌는 것 같네요. 참나물을 좀 널리 널리 퍼뜨려야 되겠다. 아, 이쁘다. 저 등산 가다가 보니까 이 모종 얻었는 할아버지가 이거를 완전히 다 그냥 채취를 하고 그냥 맨 땅만 있는 것처럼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이, 이 참나물 밭이 왜 참나물이 없어졌어요 하니까 이렇게 해서 새싹도 나는가 한번 실험해보고 새싹 연한 거 먹는다고 어, 먹어보려고 그런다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완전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아무것도 없이 해놨는데 이제 또, 또 관찰해 봐야 되겠죠. 제가 등산 가면서 어, 다른 분들도 하는 것도 한번 보고 어떻게 되는 건지 그 한 번씩 가면서 대화해 보면 많이 배워요. 그래서 어, 저보다 경험 많으신 분들하고 대화하면서 이제 또 몰랐던 것도 조금씩 배우고 그렇게 합니다. 이렇게. 아, 새소리가 너무 좋네. 오늘은 땅두릅이 여기저기 좀 많이 피어가 기분이 좋네요. 땅두릅이 여기도 피어있네. 땅두릅 이게 참 향도 좋고 여기도 땅두릅. 어, 땅두릅. 땅두릅이 여기도 이 땅두릅이 많이 올라왔네요. 땅두릅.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벌써부터 너네들 이러면 어떡해. 아이고, 아이고, 막 지르네.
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이게 바로바로 엉겅퀴라는 겁니다. 방가지 똥하고 엉겅퀴하고 틀려요. 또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이거는 엉겅퀴예요. 이 꽃이, 보라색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거든요. 오, 벌써 폈네. 저번에 왔을 때는 어, 이파리가 펴 있더만은, 와, 저 꽃이 막 뚝 산딸기처럼 딱 붙어 있네. 아, 이건 저는 엉겅퀴 꽃 보는 재미로, 아, 제가 야생초도 좀 공부를 했거든요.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이게 엉겅퀴인지도 모르고 다 버리고, 음, 잡초인 줄 알고 뭐 이래, 음, 가시가 있고 이런 잡초가 생기냐 해갖고 막 다 뽑아내고 막 이랬는데, 아이고, 알고 보니까 너무 귀한 약초더라고요. 보세요. 벌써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게 엄나무가 일주일 만에 이거 확 폈어요. 이러면 못 먹잖아요. 그냥 봐야지, 구경만 해야지. 확 폈어요. 땅두릅이, 여기 땅두릅, 땅두릅이고, 땅두릅을 잘 번식 잘 시켜 놓으면 잡초도 안 나고 재미가 있어요. 봄 되면 땅두릅 따먹는 재미가 참 크거든요. 이 땅두릅. 저번에 여기도 많이 옮겨 심었는데 대나무가 저기서 쳐들어와 가지고 눌렀는지 안 보여요. 엄청 많이 옮겨 심었는데. 아, 옮겨 심는다고 다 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요, 요는 하나 올라오고 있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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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두릅.